근이라는 게 참이 되게 하는 값인데 0이 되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0이 되게끔 하는 참이 되게 하는 x값이잖아. 맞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 5라고 했는데 이 근을 모르니까 내가 이 근을 알파 또는 베타라고 잡을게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근이니까 여기다 넣었을 때 만족해야 되네? 맞죠? 그럼 얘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F 알파는 0이 돼야 되고 F 베타는 0이 돼야 돼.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 자, 이제 하나 물어볼게. 이제 문제에서 얘가 0이 되게 하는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승민아, 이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야지 0 된다고 방금 선생님이 설명했죠? 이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 0 됐어요? 위에 식 봐봐. 알파나 베타지? 오케이. 얘가 알파나 베타가 되면 0 된다고 방금 여기 써놨잖아. 알파 들어가고 베타 들어가고. 맞죠? 근데 나는 두 근이니까 서연아, 근은 무슨 값이야? X야 뭐야? 그냥 X죠. 미안해. 말을 잘못했어. 근은 X값이죠. 맞죠? 그럼 X값이니까 그럼 여기서 X값 구해야지. 3x 더하기 1이 알파가 되거나 3x 더하기 1이 방금 베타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X를 구하면 얘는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다. 얘도 X는 3분의 베타 빼기 1. 됐니? 근데 문제에서 두 개의 근을 더하래요. 자, 더해보자. 그럼 더하면 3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2가 되겠죠? 근데 아까 여기 두 근의 합 몇이라고요? 두 근의 합 5라고 했으니까 얘가 5가 되시겠다. 이해돼요? 그래서 답은 1이 되시겠다. 됐죠? 질문자 이해됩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넘어갑시다.